안녕하세요. 건강강사 박진선입니다. 오늘은요, 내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코어라고 말하는 우리의 중심 근육을 강하게 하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몸에 힘을 빼고 자연스러워야지만요, 딱 한 군데 우리의 복부만큼은 힘이 있으셔야 또 우리의 전체 중심 부위, 이 복부 둘레, 이 부위에는요, 힘이 있어야 내 몸을 잘 지탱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몸을 가볍게 움직여 주세요. 내 몸이 힘을 온전히 뺍니다. 불편한 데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면서 자연스럽게 움직여 봅니다. 앞뒤로 앞뒤로 움직여 주시면서요, 몸을 풀어주세요. 자, 내 몸에 팔다리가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근육이 바로 우리 몸의 중심부, 코어가 되겠습니다. 이 부위를 튼튼하고 강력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저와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에 힘이 다 빠졌는지 살펴보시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다리를 벌-, 어느 정도 벌려주시고요. 내 몸에 불편한 데가 있는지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살펴봐 주세요. 불편한 데가 없으시다면 다시 몸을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는 구부리고 상체는 밀어봅니다. 자, 반대쪽 손은 반대로 쭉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시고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서 우리의 손은요, 큰 공을 하나 잡는다는 느낌으로 위아래에서 받쳐주고 옆구리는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동그랗게 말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동그랗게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동그랗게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동그랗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동그랗게. 지치지 마시고 셋, 넷, 다섯. 같이 가봅니다. 자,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으쓱으쓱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깨를 움직여 주시고요. 손을 손바닥을 가운데다가 기도하지 마시고요. 로켓 자세로 만들어서 좌우로 움직여 주세요. 손바닥을 꽉 밀면 힘이 빠져나갈 데가 없으면 우리의 날개뼈를 움직여줍니다. 손바닥을 밀어서 우리의 날개뼈가 이렇게 round shoulder 돼 있으신 분들도요, 쭉 밀어주시면 몸이 펼쳐집니다. 힘을 주셔서 올려주세요. 그게 힘드신 분들은 살살살 움직여 주셔도 좋습니다. 내 몸의 중심이 강화되기 위해서는요, 바른 자세가 필요합니다. 구부정한 자세는 좋은 자세가 아니니까 바르게 펴주시고, 등이 라운드 돼 있다면 손바닥을 밀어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살살살살 잡아주시고 내 몸의 균형을 채워주세요. 자, 어깨 한번 움직여 봅니다. 힘을 준 상태에서 날개뼈를 움직여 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의 다리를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움직여 봅니다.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이쪽, 저쪽. 발목을 들어서 뒤꿈치까지 당길 수 있도록 발목을 움직여 주세요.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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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좋습니다. 자, 어깨를 움직여 주시고요. 우리의 중심부를 강하게 하는 활동이라고 했습니다. 팔다리를 움직이면서 무릎을 올려보실 거예요. 같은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둘, 조금 더, 셋. 지치지 마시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요, 팔꿈치를 무릎에 같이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어깨를 부드럽게, 다리도 부드럽게 움직여 주세요. 이번에는 다리를 벌리신 상태에서 체중을 한쪽 다리에 주시고요. 손을 들어서 이번엔 이렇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지치지 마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부들부들 부들부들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반대쪽 다리 갑니다. 자, 손을 올리고 체중 지지하시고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지치지 마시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몸이 땀이 나실 수도 있고요. 네, 몸이 움직임을 좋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움직이실 때 우리의 중심부에 힘이 가고 있다는 거, 호흡을 하실 때 핵핵 이렇게 아니고요. 후 해서 복근에 힘을 주셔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요. 몸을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자, 이번에는 다리를 벌리신 상태에서 같은 방향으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한 번 더 가야죠. 힘드시다면 몸을 살짝 풀어주셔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힘드시지 않도록 몸을 잘 움직여 주세요. 손을 좌우로 어깨도 움직여 줍니다. 자, 팔을 모으시고 자연스럽게 움직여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몸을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둥글게 후. 가득합니다. 다시 쭉 밀어주시고 후. 한 번 더. 후. 자, 이번에는 둥글게 말아서 같이 가보겠습니다. 팔을 쭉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갑니다. 하나, 쉿, 둘, 지치지 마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이 상태에서 쭉 뻗어서 스트레칭 갑니다. 후, 반대쪽도 후, 다시 반대쪽 후, 반대쪽 후. 자, 어깨를 부들부들부들 움직여주시고 어깨를 움직여주세요. 팔은 위로, 다리는 구부려줍니다. 위로 최대한 올려서 스트레칭 해줍니다. 하늘 보고 팔을 위로 올려주세요. 괜찮으시다면 조금 더 뒤로 제껴봅니다. 후, 다시 가운데로 후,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다리 구부리시고 팔을 위로 위로 뻗어주시고요. 괜찮으시면 뒤로, 다시 가운데로, 아랫배 힘주시고 천천히 후. 어깨도 움직여주시고 팔도 움직여주시고 어깨를 움직여서 날개뼈의 위치도 제자리로 해줍니다. 우리 몸의 중심부가 강해지시려면 허리는 만고, 고개도 만고, 등은 바르게 있으셔야 한다는 거. 아랫배 힘주시고 활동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팔을 들어 올리고 다리도 들어봅니다.
십 초를 버텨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반대쪽도 다시 갑니다. 팔 뻗어서 다리 뻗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후 하시면서 아랫배에 힘을 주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뻗고 다리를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아랫배 힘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몸의 균형이 잘 잡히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팔을 바깥으로, 안으로, 바깥으로, 안으로, 후. 한 번 더. 안으로, 바깥으로, 안으로, 바깥으로, 바깥으로, 후. 어깨를 부드럽게 움직여줍니다. 옆구리가 잘 움직이는지 팔, 팔꿈치 잡으시고요. 그대로 스트레칭 해줍니다. 후, 다시 반대쪽 잡으시고 돌아오시고 아랫배에 힘을 주시고 내 뱃속에 나의 중심부에 힘이 잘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숨을 들이마시면 갈비뼈와 함께 복부 팽창 후. 다시 숨 들이마시면 커지고 후, 복부 팽창. 이런 활동을 반복해 주시면서요, 우리의 몸의 자세를 잡아주신다면 우리의 손과 발은 우리의 중심부가 잘 잡혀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움직임이 자유로울 수도 있고요, 움직임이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이제 가벼워지도록 어깨를 으쓱으쓱 움직여주세요. 자, 다리도 스트레칭해서 긴장됐던 우리의 종아리들과 다리들을 회복시켜 줍니다. 팔을 들어서 위로, 아랫배 힘, 내려올 때 후.
자, 어떠셨나요? 우리 몸의 중심부에 힘이 잘 잡히는 것 같은가요? 서서 하시는 동작이 어렵다면 앉아서 하시거나 누워서 하시는 활동도 있으니까요. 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항상 알찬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나를 따라해 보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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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